엘리야가 그곳에 지내게 해주셨습니다. 강한 바람, 강한 지진, 불이 분출하는 가운데 엘리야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안에 계셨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해서 네가 여기 있느냐? 세미한 음성 가운데 엘리야를 만나주신 하나님은 엘리야를 확신시키고 설득시키고 용기를 주시고, 이제는 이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이곳에서 좌절과 낙담의 자리에 빠져 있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곳에 가서 나의 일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광야의 사막 나무에 쓰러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너는 이곳에서 낙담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시킨 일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재워주셨고 먹여주셨고, 그리고 엘리야의 그 불평 불만을 들어주셨고, 그리고 엘리야로 하여금 피할 수 있는 곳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엘리야의 지친 몸을 쉬게 하셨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때가 이르렀을 때 엘리야가 자기의 몸을 추스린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엘리야에게 너는 이곳에 더 이상 있, 있어야 할 곳이 아니다. 이제는 네가 가야 할 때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무엇을 해주셨습니까? 좋은 소식을 들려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마지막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쓰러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먹을 것을 주셨고 그의 불만을 토로해 주셨고, 엘리야로 하여금 피할 수 있는 골짜기를 허락하셔서 그곳에서 피할 수 있게 하셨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엘리야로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이 뭡니까? 칠천 명이나 되는 남겨진 사람을 엘리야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 전에 엘리야가 광야에서 넘어져 있을 때, 광야에서 하나님에게 불평을 토로했을 때, 이제는 나 혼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나 혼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수년이 흐른 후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제는 내가 일할 때인데 내가 너를 위해서 칠천 명을 남겨놓았다. 너 혼자가 아니다. 이렇게 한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대하는 태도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대하는 태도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녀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또 사랑하고 자녀가 무슨 일을 해도 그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새로운 힘을 얻게 해주고, 또 그가 장성해서 집을 떠날 때 부모는 자녀에게 선물을 줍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제 내가 사회에 나가서 너의 길을 가라고 그냥 내보내지 않습니다. 너는 이제 어른이 되었으니까 그냥 나가라. 이것이 아닙니다. 그에게 사회에 나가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선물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오직 자신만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신앙의 순결한 믿음의 친구들 칠천 명을 남겨주셨습니다. 이것보다 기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전쟁터에서 혼자만 남아있는데 여러 동료들이 살아있다는 그 소식만큼 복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엘리야에게 더 큰 일을 주셨는데 내, 너는 내 길을 돌이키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람들에게 기름을 부어 하나님의 징벌과 교훈의 목적을 수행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삶의 의미를 부어주셨습니다. 내가 어찌해서 여기 있느냐? 이것은 엘리야가 쓰러져 있을 때 물어본 말이 아니라 엘리야가 모든 마음을 다 추스린 후에 그때 물어본 것입니다. 그리고 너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이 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호주 시드니라는 그 도시의 조지 스트릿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노인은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딱 세 마디를 했어요. Excuse me, excuse me, sir. Are you saved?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Excuse me, sir. Are you saved? If you die tonight, are you going to heaven? 이렇게 간단한 말을 물었습니다. 선생님, 잠깐만요. 구원받았습니까? 만약에 오늘 선생님이 죽으시면 천국 가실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을 물어보고 전도지를 그 사람한테 주었습니다. 이걸 몇 년 했냐면 이 노인이 사십 년을 이 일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입니다. 이 노인이 젊은 날 서원한 대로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하루도 빠짐없이 사십 년 동안 선생님 구원받았습니까? 오늘 죽으면 천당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전도지를 주었어요. 이 노인이 이렇게 전도했을 때 어떤 결과들이 있었겠습니까? 정선희 집사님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요? 우리 전도를 열심히 하니까. 전도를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이 노인이 단 한 번도 그 노인에게 사람들이 찾아와서 당신을 통해서 주님을 영접했어요. 이 말을 듣지 못했습니다.
늙어서 노인이 된 그는 자신의 삶을 회상할 때 뭐라고 말했냐면, 내 삶은 열매 없는 열심이었다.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열매가 없는 열심이었다. 노인이 탄 이 세월의 열차가 그 시야에서 사라질 즈음에 영국 런던에 사는 한 목사에게 신기한 일이 일어났는데, 이 영국 런던에 있는 한 침례교회 목사가 오전 예배를 마치고 이제 예배를 파하려고 할 때 저 맨 뒤에서 한 낯선 사람이 손을 들고 말을 했습니다. 예배 시간에 손을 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그렇잖아요. 근데 낯선 사람이, 그것도 교인도 아니고 낯선 사람이 손을 들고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간증을 좀 나눠도 되겠습니까? 그러자 목사님이 시계를 보시면서 삼 분 안에 끝내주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남자가 제가 친척을 만나려고 호주 시드니의 조지아 거리를 걷고 있을 때 한 노인이 저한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선생님, 실례합니다만 구원받으셨습니까? 오늘 죽으면 천국에 가십니까? 이 말이 저에게 계속 신경이 쓰여서 영국에 오자마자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이 간증을 듣고 이 목사님은 축복했고 교인들은 환영해 주었습니다. 은혜로운 간증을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 후에 그 영국 침례교회 목사님이 엘에이와 퍼스에서 초청 설교를 하러 갔습니다. 초청 설교를 하러 가서 그 이야기를 했더니 그 엘에이와 퍼스에서 그와 똑같은 간증을 다른 사람에게 두 번을 더 듣게 되었습니다. 다시 이 목사님이 영국에 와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 예배 후에 네 명의 노인이 찾아와서 이 목사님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각각, 각각 이십오 년 전에, 삼십오 년 전에 시드니에 갔다가 그 노인에게 같은 질문을 받고 예수를 영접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침례교회 목사님이 캐리비안 선교대회에 가서 이 간증을 나눴습니다. 세 명의 선교사가 이 목사님에게 찾아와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도 십오 년 전에, 이십오 년 전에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호주 시드니 조지아 스트릿에 들렸다가 그 노인의 말을 듣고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영국 침례교 목사님이 이번에는 미국 조지아에 가서 해군 기지에 가서 해군 군종 목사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 그날 마지막 날 군종 목사로부터 조지아 노인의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시드니 조지아 스트릿에 있는 간, 그 노인이 자기에게 호주에 들렸을 때 그 말을 들, 듣고 자기가 해군 군종이 되었다는 이 간증을 해군 군종 목사에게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육 개월이 지나서 이 목사님이 인도에 가서 오천 명이 참석하는 인도 선교사 집회에 이 목사님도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회를 하는 중에 식사 시간에 이 목사님이 같이 참석한 한 인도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인도에서 크리스찬이 되는 것이 쉽지 않은데 당신은 어떻게 크리스찬이 되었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외교관으로, 호주 외교관으로 있을 때 호주 시드니 조지아 스트릿을 내 아이들하고 우리 부인하고 아이들 장난감을 사주려고 걸어가는데 한 점잖은 분이 찾아와서 나에게 실례합니다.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오늘 밤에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이 말을 나에게 해주었는데 그 말이 내 가슴 속에 남아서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말을 옆에 있는 그 인도 사람에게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게 된 동기를 들은 거죠. 그 후에 이 목사님이 일 년이 지난 후에 호주 시드니에 방문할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호주에 있는 교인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조지 스트릿에서 전도하는 노인을 알고 계십니까? 그러자 사람들이 그분을 잘 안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 이름은 제너라는 사람인데 지금은 연세가 많아서 더 이상 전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아파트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제너를 만난 이 영국 침례교회 목사님은 지난 삼 년 동안 자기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이 제너의 할아버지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제너는 방탕한 해병 생활을 정리하고 젊었을 때 너무 방탕하게 생활을 해서 이제는 그것을 정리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자기가 이제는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내가 하루에 열 명을 전도하리라고 결심을 하고 사십 년을 한결같이 그 자리에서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당신이 오늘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전도하기로 다짐하고 그 일을 했는데 사십 년이 지나서 아무런 열매가 없이 누구 한 사람도 자기에게 찾아와서 당신 때문에 내가 교회 다니게 되었다. 당신 때문에 내가 예수 믿게 되었다. 이런 사람이 없어서 내가 헛되게 후회, 후회만 가득한 열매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을 하고 사십 년이 지나서 이제는 주님 앞에 갈 때가 가까웠는데 아무 열매 없이 주님을 뵐 생각에 가슴이 아팠는데 그런데 기적과 같이 목사님이 찾아오셔서 하는 이야기를 듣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이 제너는 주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이 만남이 있은 지 이 주 후에 제너는 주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목사가, 영국 침례교회 목사가 삼 년간 확인한, 삼 년간 확인한 그 결과만 십사만 육천 명이 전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이 제너, 미스터 제너를 알아주지 않았지만 하늘나라에서는 아마 그 사람이 가장 유명한 그러한 분이셨을 겁니다. 그는 낙심해서, 제너는 낙심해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열매 없는 삶을 살았다고, 후회가 가득하고 내가 사십 년 동안 전도 하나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약속했는데, 그래서 내가 사십 년 동안 전도했는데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해서 이제 내가 죽으면 하나님을 무슨 면목으로 뵐 수 있을까? 이러한 근심에 쌓여서 마지막 생애를 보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제너에게 이러한 놀라운 선물을 안겨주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전도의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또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너는 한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지켜나가시고 자신의 사람을 어떤 방법으로든 돌보아 주십니다. 지친 몸과 상한 마음, 외로움, 그리고 삶의 목적이 상실된 그러한 모습들을 하나하나 세미하게 다루시고 그리고 그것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모든 면을 재조정하고 균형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야에게 그랬듯이 또 조지아가의 전도하는 이 외로운 노인 제너에게 그랬듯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전인적인 돌보심 가운데 우리가 새 사람이 되고 또 우리가 치유되어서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십일월의 첫 주일을 맞이해서 주님의 전에 예배하러 나온 주님의 백성을 굽어 살펴 주옵소서. 고단한 삶이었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짐과 우리의 수고를 맡아주셨기에 우리가 이겨내고 감당할 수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축복을 하나하나 세어가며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